자, 86이고요. 로터스만큼 재밌고 로터스보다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제공해주는 그런 차입니다. 로터스 에미라가 있지만 에미라 같은 경우에는 수동 모델이 1억 4,500이고 6기통 슈퍼차저는 1억 4,900인데, 이 86 같은 경우에는 스탠다드 기본 모델이 4,170이고, 그리고 프리미엄 옵션 좀 많이 들어간 거는 4,770입니다. 기존 이제 모델보다 110만 원이 올라왔는데, 지금 중고차 홈페이지 보시면은 사이트 거기 피가 500만 원에서 600만 원이 붙어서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취등록세 7%면 그게 그거긴 하긴 한데, 여튼간에 지금 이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좋은 소식은 이제 86이 2년을 기다려도 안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올해 계약하시기만 하면은 한두 달 만에 출고 빨리도 될 수 있으니까요. 빠르면 한두 달? 그래서 구매하시기 굉장히 또 좋습니다. 그리고 중고차 사이트에 있는 거는 보니까 연식 22년식이든가 23년식이든가 연식이 좀 안 좋더라. 연식이 좀 늦죠. 1년, 1, 2년 지난 거고, 키로수도 좀 있고, 지금 이제 24년식 같은 경우에는 키로수도 당연히 신차니까 금액대도 훨씬 더 저렴하고 구매하시기 좋은 시기가 온 거죠. 그래서 계약하시는 분은 프리미엄이든 스탠다드든 간에 구매하시면 또 굉장히 더 좋습니다. 요거 보시는 거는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86이 타보면 탈수록 수프라랑은 좀 다른 매력을 갖고 있는 차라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모델입니다. 하체 잡음 같은 거는 좀 올라오는데, 하체 잡음 같은 거 좀 올라오는 거는 이제 차에도 노면을 좀 느끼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좀 제 생각에 해놓은 것 같고요. 브레이크는 잘 쓰기는 하는데 이제 튜닝하는 게 좋죠. 아무래도 브레이크는 업그레이드 하시는 게 좋고, 보시면 옵션도 없는 게 없는 게 후측방 감지 들어가 있죠. 이쪽에 들어가 있고, 네, 후측방 감지가 이쪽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측방 감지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에서 봤을 때 굉장히 또 미끈하게 잘 빠졌죠. 이전 모델 수프라, 이전 저 86과는 달리 되게 수프라처럼 되게 날렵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볼륨감 있는 디펜더도 굉장히 또 매력적이고요.
시트도 이제 타보니까 장거리 주행에서도 은근히 편안함을 또 제공해준 시트입니다. 버켓 시트지만. 그리고 뒷좌석 공간은 이전보다 조금 넓어졌고 휠베이스도 좀 길어졌고 전폭은 동일한데 성인이 탑승하기엔 좀 불편한 감이 있고요. 어린아이들 태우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트는 이제 수동식이고요. 스티어링 휠도 이제 수동으로 조절을 하는 거고, 그리고 브레이크 시동을 걸 때는 브레이크랑 클러치를 같이 밟고 시동을 걸어주셔야 되는 거고, 수동 모델이지만 이 크루즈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크루즈 세팅을 하고 크루즈를 이렇게 이걸 누르면 세팅이 돼요. 크루즈를 활성화시키고 세팅을 해주면 이제 장거리 주행에서도 크루즈를 사용함으로써 되게 편하게 주행하실 수가 있고, 애플 카플레이도 이렇게 유선이랑 연동을 하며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점도 좋고, 이건 이제 일반 모드고요. 트랙 모드로 딱 변경해주면은 3초간 눌러주면 이렇게 트랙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뭐 traction이고 뭐 다 꺼지죠. 이런 것도 좋은 점이고, 그리고 이런 다이얼도 조절해보면 굉장히 또 차 가격 못지않게 고급스럽습니다. 여기는 터치가 안 되고, 터치 안 되는 거, 터치는 안 되고요. 후방 카메라도 이제 좋은 편이고, 화면도 다 나오면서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는 게 아쉽긴 하지만 요즘 차들에 비해서. 그리고 오디오도 뭐 이 정도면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JBL 사운드까지는 아니지만 뭐 요런 오디오라든가 요런 부분에서 좀 일본차 감성이 좀 느껴지긴 하지만 그전 86에 비해서는 많이 고급스러워진 거죠. 요런 디자인 부분들이. 요 알칸타라로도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도 그렇고 기존 86 풀 체인지 전 86에 비해서는 굉장히 세련돼지고 고급스러워진 것도 요 86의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많이 개선이 됐죠.
그리고요, 제가 타이어로 해놨는데 이건 이제 연비고요. 연비가 좀 average로 나와서 좀 그렇긴 하지만 랩 타임도 있고, 랩 타임이랑 뭐 연비, 배터리랑 뭐 냉각수, 타이어 공기압, 연비는 리터당 8.7km가 나와요. 그리고 다 좋은데 고속에서 방음이 좀 안 되더라고요. 다 좋은데 마치 오픈 같은 것처럼 고속에서 방음이 조금 안 좋습니다. 그게 조금 아쉽기도 하고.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보시면은 이렇게 좀 여유로운 편이고, 뭐 장은 조금 보실 수 있는 정도고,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스페어 타이어는 좀 빼줘야지 연비가 조금이 개선이 되니까요. 스페어 타이어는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런 볼륨감 있는 뒷모습도 이전 86이 없었던 그런 매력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배기 사운드는 좀 조용한데 뭐 조용해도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저는 엔진 사운드를 듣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또 즐겁기 때문에 2단에서 이제 고 RPM으로 올릴 때 그때 듣는 배기 엔진 사운드가 저는 너무 더 좋더라고요. 여기서 보면 잘 모르겠지만 이제 옆에서 보면은 이제 테일 램프라든가 범퍼랑 이런 형상들이 전부 다 aerodynamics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제 86만의 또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죠. 디자인적인 매력 포인트. 수프라가 당연히 빠르고 이쁘고 조금 더 좋지만 수프라랑은 완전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수프라도 갖고 싶고 뭐 86도 갖고 싶고, 저는 저라면은 두 대 다 구매 아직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튼간에 요점은 86이 바로 출고되니까요. 한두 달 빠르면 바로 드실 수 있으니까 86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86도 빠른 출고가 가능하니까 웃돈 주고 중고차를 구매할 필요가 없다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웃돈 주고 구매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출고 빨리빨리 해드릴 테니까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GR86 수프라도 바로 출고가 가능하고요. 타면 탈수록 만족도가 높은 모델입니다. 이 GR86이. 저 같으면 브레이크만 바꿔가지고 좀 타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굳이 뭐 터빈 올리고 뭐 스포일러 달고 뭐 GR body kit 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그냥 이대로만 타도 만족도가 높은 차입니다. GR86이란 차가.